성수대교 붕괴사고 이후 정부는 1994년을 부실공사 추방 원년의 해로 지정합니다. 다시는 우리나라에서 대형 건물 붕괴로 인한 다수의 인명피해를 발생시키지 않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대형 건물과 공용시설물에 대한 안전점검을 요란하게 시행했습니다. 부실공사를 일삼던 건설사들과 관행적으로 뇌물을 받고 인허가 절차를 허술하게 해준 공무원들을 적발해 본보기로 처벌하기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사산책 잡학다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끔찍한 자화상 삼풍백화점 붕괴사고, 삼풍백화점은 왜 붕괴되었나 라는 제목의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 같은 사회적 다짐과 각오가 무색하게 성수대교 붕괴사고가 일어난 지 채 1년도 지나지 않아 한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건축물 붕괴사고가 발생하고 맙니다. 대한민국의 자본과 욕망이 집중된 거점이자 서울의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는 강남의 한복판에 자리한 당시 우리나라 최고 수준을 자랑하던 고급 백화점이 어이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는 그간 겪었던 대형 사고와는 차원이 다른 전대미문의 사건이었습니다. 1995년 6월 29일 목요일 저녁 6시 쇼핑객들이 많이 몰리던 시간에 지상 5층, 지하 4층짜리 백화점이 폭삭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백화점 본관 건물이 양 날개만 남겨두고 중앙홀을 중심으로 시설 전부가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대피할 틈도 없이 순식간에 무너져 내려 인명피해가 더 컸습니다. 희생자 숫자도 상상을 초월합니다. 끝내 찾지 못한 실종자 30명을 포함해 총 502명이 사망하고 937명이 부상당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삼풍백화점이 지은 지 6년도 안 된 새 건물이나 마찬가지였다는 사실입니다. 겉으로만 보면 산뜻한 느낌이 드는 핑크빛 외관을 갖춘 웅장하고 세련된 건물이었으나 속을 들여다보면 곪아 터져 위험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가장 튼튼하게 마감해야 할 기초 지반공사부터 부실하게 시공했습니다. 백화점을 지을 때 비용을 줄이고자 중요 자재들도 무조건 싼 것으로 골랐고 재료를 가급적 덜 쓰는 방향으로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건물을 떠받치는 가장 중요한 뼈대인 중앙 기둥조차 상품 전시에 방해되고 미관상 좋지 않다는 이유로 마음대로 개조해 헐어버리기까지 했습니다. 삼풍백화점은 태생 자체가 불법 건축물이었습니다. 상업 건물을 지을 수 없는 주택부지에 꼼수로 용도 변경을 감행해 종합상가용 건물을 올렸습니다. 공사 말미에는 더 욕심을 내 종합상가를 백화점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사치품과 고급품을 팔아 이윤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백화점을 세우고자 하는 삼풍그룹 회장의 야망은 마치 탐욕의 폭주기관차 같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관계 공무원들에게 무차별적인 뇌물 살포가 이루어졌고 안전과 법령을 따져가며 일하려는 시공사는 가차없이 내쫓았습니다. 삼풍백화점은 1990년대 중반 한국 경제가 버블의 정점을 지날 때 마지막으로 핀 화려한 꽃이었습니다. 강남 한복판에 위치해 생활 수준이 높은 고객들이 주로 이용하는 백화점으로 유명했습니다. 당시로선 구경하기도 어려웠던 외국의 고급 브랜드가 다수 입점해서 돈 많은 강남 고객들의 눈높이를 한껏 높였습니다. 버블 경제의 끝자락에서 값비싼 재화들을 흥청망청 소비하기에 제격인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삼풍백화점 내부에는 초기부터 밖으로 절대 새나가면 안 되는 비밀이 하나 있었습니다. 시설관리부서에서 종종 건물이 흔들린다거나 벽면과 바닥에 균열이 생긴다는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경영진에서는 이 사실을 꽁꽁 숨기고 쉬쉬할 뿐 뚜렷한 대책을 마련하지는 않았습니다. 설마 무슨 일이 있으랴 하는 안일함과 안전조치를 위한 영업 손실에만 신경을 곤두세웠습니다. 백화점 운영과 시설관리에 있어서 안전은 고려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백화점 옥상부에 냉각탑이 모여 있었는데 건물 전체 냉방을 가동할 때 발생하는 냉각탑의 진동이 건물의 균열을 가속화시켰습니다. 이 사실을 모두 알고 있던 백화점 직원들은 여름이면 건물이 무너질까 걱정할 정도였습니다. 사고가 일어나기 직전까지 시설 관리자는 냉각탑의 진동으로 건물에 균열이 생긴다고 수차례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한창 여름철에 영업 중인 백화점에 에어컨을 끌 수 없었기에 시설 관리자의 경고는 무시되었습니다. 붕괴 사고가 일어나기 며칠 전부터 균열과 진동이 건물 전체로 확산되어 걷잡을 수 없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사고 당일 오후 경영진은 긴급회의를 열었는데 가장 위험하다고 보고된 본관이 아닌 별관에서 모임을 가졌습니다. 자신들은 혹시나 하는 위험을 피해볼 심산이었지요. 이 외에도 사고 발생 때 고객들을 대피시키지 않고 자신들만 먼저 빠져나간 사실이 드러나서 국민들의 거센 지탄을 받기도 했습니다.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는 불가항력적인 자연재해가 아닌 인재로 발생한 사회적 참사였습니다. 붕괴 사고가 일어난 혼란의 와중에서도 한 사람이라도 더 구하고자 구조에 몸을 던진 살신성인의 모습과 사고가 발생한 이후 11일, 14일, 17일 만에 구조되어 기적적으로 생환에 성공한 3명의 사람이 보여준 인간 승리 드라마가 국민들에게 희망을 심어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옥 같은 참사 현장에서 옷가지나 소품을 몰래 훔치려다 걸려 기소된 이들도 많았으며 삼풍백화점 경영진은 사고의 책임을 지기는커녕 자신들의 재산상 손해가 더 크다고 주장해 국민들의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삼풍백화점 붕괴는 한국의 국가 브랜드의 가치를 손상시키고 이미지를 나쁘게 만들었습니다. 이전까지 국외 건축 수주가 활발했었는데 사고 이후 한국 건설업은 한동안 국제사회에서 냉대받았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서 한국 건설회사가 지은 건축물에 대한 정밀 안전진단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세계 유수의 방송사들이 삼풍백화점 붕괴사고 다큐멘터리를 제작 방영하기도 했습니다. 초고속 경제성장을 지속한 한국 사회의 왜곡된 실상과 누적된 문제점이 전 세계에 발가벗겨져 폭로되었습니다. 지난 30년 동안 한국 사회를 견인해온 성장과 개발의 신화는 남루해져 갔습니다. 붕괴된 삼풍백화점의 잔해는 몰락한 우리 사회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끔찍한 자화상이었습니다. 삼풍백화점이 무너지고 난 후 정확히 2년 뒤 거짓말처럼 한국의 사상 최악의 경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IMF 구제금융은 붕괴된 신화 뒤 몰락한 한국 사회가 받아든 가장 냉혹한 성적표였습니다. 오늘의 참고도서는 한국 현대사를 뒤흔든 40가지 사건이라는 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